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한 가지 광고 말씀이 있는데요. 오늘 이제 새벽 기도를 마치고 여섯 시 십 분에 어, 박주아 성도님의 딸 박채희를 위해서 병원 심방을 갑니다. 가서 많은 위로가 있을 수 있도록, 또 우리 아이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예레미야 삼십팔 장 말씀은 구덩이에 갇힌 예레미야의 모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뭐라고 자꾸 선언을 했냐면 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 그래도 성전이 있으니까, 예루살렘 성벽이 있으니까, 왕이 있고 군대가 있으니까 이 성 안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는 살아나지 않을까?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이 성에 머무는 사람은 세 가지로 죽는다고 나오죠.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벌써 두 가지는 이제 임하게 되는 것이죠. 이미 성 안에 굶주림이 너무 심해져서 기근이 왔습니다. 조금 있으면 바벨론 군대가 성벽을 허물고 들어와서 칼로 무자비하게 죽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일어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파괴되고 폐허된 성에 곳곳에 사람들의 시신이 널려 있고 또 많은 황폐가 된 그곳에는 전염병이 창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디에 임하느냐? 그래도 여기는 안전하겠지. 그래도 여기는 좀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헛된 희망, 소망을 갖고 있는 그곳에 머무르는 사람은 이 세 가지가 하나씩 하나씩 찾아와서 다 망하게 될 거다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습니다. 이 말을 이제 들으니까 군대에 있는 군인들의 이제 손이 낙심하게 되죠. 사실 자기들이 생각해도 바벨론 군대를 이길 재간이 없습니다. 자기들이 생각해도 저 막강한 군대의 포위를 뚫고 외부에서 누가 오거나 우리가 나갈 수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점점 사기가 저하게, 저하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걸 가만히 지켜본 사람들이 또 화가 납니다. 항상 싸움에서 질 것을 알면서도 끝까지 강경하게 고집을 부리는 사람들이 있죠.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이제 일 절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입니다. 스바댜, 또 그다랴, 그 다음에 유갈, 또 바스훌, 이 네 사람이 강경파에 속합니다. 얼마나 강경한지 끝까지 항복을 하지 않죠. 그리고 왕한테 나아가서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사 절에 보시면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기 때문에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라고 왕한테 명령을 합니다.
듣고 싶지 않은 것이죠. 사람이 뭔가에 한번 홀리듯이 생각을 하게 되면 못 받아들입니다. 아무리 객관적으로 상황을 설명하고 증거를 보여줘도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이 네 사람을 대표한 강경파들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이 사실인 것을 어렴풋이는 깨닫지만 들을 마음은 전혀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죽이라고 왕 앞에서 하도 강경하게 얘기하니까 왕이 뭐라고 얘기하죠? 그가 너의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다. 왕도 희망을 좀 찾고 싶고 왕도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왕이 후반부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를 찾아와서 비밀이 물어보죠. 이 성이 어떻게 되겠느냐. 근데 강경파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존심을 내세우고 그래도 나라의 운명이 있는데 하나님의 성전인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데 왕이 항복하면 안 된다는 이 강경파의 득세의 왕이 도저히 뭘 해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구덩이에 넣는데요. 육 절 한번 보실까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는데 줄로 달아내립니다. 그래도 이제 그냥 던지면 죽을까봐 줄로 달아내리는데 왜 그랬을까요? 바로 죽이면 안 되고 서서히 고통스럽게 배고파서 그 구덩이에 들어가서 정말 끔찍하게 오직 조그만 하늘밖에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서서히 너가 고통 가운데 죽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구덩이에 넣습니다. 근데 여러분 육 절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 이 구덩이는 특징이 있는데 물이 없고 진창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어떤 곳이었겠습니까? 거의 갯벌처럼 아주 이 사람이 들어가는데 몸서리가 쳐집니다. 차라리 마른 땅이면 좀 눕기도 하고 앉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여러분 물이 말라버린 그런 진창 같은 곳에 있으면 냄새가 심하죠. 심한 경우는 온갖 해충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앉을 수도 없고 서 있어도 너무 괴롭습니다. 진창인 이곳에 온갖 악취와 벌레들과 또 마실 물도 없는 그곳에서 이제 예레미야는 견뎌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말씀대로 살고 행하는 성도는 강한 저항과 핍박을 경험하게 됩니다. 구덩이에 사람들이 우리를 넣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아무도 도와주러 오지도 않고 냄새나고 이제 시간만 지나면 말라 죽을 것 같은 그런 구덩이에 사람들은 우리를 던져넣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하나죠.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복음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사람들 우리를 진창뿐인 그런 구덩이에 던져넣기도 하고 우리가 그 속에서 스스로 삶을 포기하기를 원하는 그런 박해와 핍박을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잘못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백성들이 살 길은 항복하는 것뿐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항복해야 우리의 미래가 있다고 그렇게 외쳐도 사람들은 듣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가까운 사람들이 핍박을 할 수 있고 또 심지어는 적개심을 갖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박해를 할 수도 있는 시대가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최근 신앙 때문에 강한 반발과 불이익을 경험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 때문에 가족으로 인해서 반발을 경험할 수 있죠. 직장에서 불이익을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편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행동을 조심해야 되죠. 회식 문화에서도 조심해야 되죠. 여러 가지 말할 수 없는 고충을 겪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신앙 때문에 불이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찾아오는 특별히 남자 성도님들을 위해서 정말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북돋워 줘야 합니다. 두 번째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경의 인물을 통해 위로를 받고 다시 용기를 내고 있습니까? 그래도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성경의 인물들처럼 우리는 여기까지는 가지는 않습니다. 성경의 인물들은 실제로 죽음의 위협 앞에 놓여 있기도 하고 돌로 내침을 당하기도 하고 끔찍한 언어적인 폭력, 물리적인 폭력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다 보면 아, 이분들이 이렇게 박해를 경험해도 믿음을 지켰구나 하면 우리가 희망을 발견할 수 있고 용기를 낼 수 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의기소침해진 우리의 신앙이 있다면 힘을 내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이 새벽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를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두 번째는 놀라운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두 번째 메시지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핍박받은 성도들을 변호해주고 위로해주며 살려내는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두 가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호하고 위로해주죠. 근데 살려내는 것까지는 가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볼까요? 칠 절을 보시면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구덩이에 갇혔는데 앞부분에 우리가 살펴봤던, 그래도 예레미야 편에 있었던 바룩도 있고 몇몇 여러 선한 신하들이 있는데 어찌된 일인지 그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레미야를 살리려고 지금 나서는 사람은 누구냐면 이방인입니다. 구스인, 에디오피아 출신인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구덩이에 지금 던져졌고 곧 있으면 굶어 죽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여러분, 이렇게 강경파가 지금 득세하는 시기에 만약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살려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똑같이 구덩이에 던져지거나 심지어는 눈앞에서 죽을 수 있습니다. 근데 동족인 신하들은 누구도 나서지 못하고 눈치만 보고 있는데 에벳멜렉, 이방인 출신 에벳멜렉이 왕 앞에 나아가죠. 그럼 구절을 한번 볼까요? 구절을 보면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어떻다고요? 악하니이다. 거기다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사실 여러분, 이건 또 누구를 책망하는 것입니까? 그 말을 들어준 왕도 잘못했습니다. 와, 이거 목숨을 건 것이죠. 목숨을 걸었습니다. 왕이시여, 보십시오. 선지자 예레미야는 우리를 살리려고 저렇게 행하는 것인데 오히려 거기에 화를 내고 구덩이에 던진 저 사람들은 사실은 백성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저 사람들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행한 것은 악한 일입니다라고 아주 대놓고 그 강경파를 향해서 책망을 하고 왕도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을 한번 볼까요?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이미 성 안에 기근이 지금 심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졌다는 것이죠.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시간이 지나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죽습니다. 다른 것 때문이 아니고 굶어서 죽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때는 아마 며칠이 지났을 때였을 것입니다. 바로 에벳멜렉이 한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환경을 보니 이러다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죽겠구나 하고 왕 앞에 가서 하소연을 하죠. 살려줘야 됩니다. 그래도 예레미야 선지자는 백성을 위하는 선지자인데 굶어 죽게 할 수는 없으니 제발 좀 살려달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십 절에 보면 왕이 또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죠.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왕이 참 우유부단합니다. 강경파가 와서 얘기하면 그냥 그렇게 하라고. 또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에벳멜렉이 와서 그래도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니까 그래? 그러면 또 살려줘야지. 여러분, 심지가 견고하지 않으니까, 중심이 견고하지 않으니까 죽어나는 것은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확실히 이쪽으로 가버리든지 여기로 가든지 해야 되는데 이도저도 아니니까 사람들은 혼란스러운 것이죠. 이런 사람을 사람들은 이용하기가 참 쉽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중심을 잘 잡아야 자녀교육, 부부관계, 또 성도들과의 신앙관계를 어떻게 할지 잘 정리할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왕이 이제 명령을 내렸죠. 근데 여러분, 희한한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에벳멜렉이 이제 사람들을 데리고 가는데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밧줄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요? 밧줄을 가져가서 해야 되는데 밧줄이 없습니다. 일 년 육 개월 동안 포위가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전투를 치르느라 성 안에 모든 물자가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아무튼 싸움에 전쟁에 필요한 모든 도구들은 다 동원하느라 심지어 그 평소에는 흔하디 흔할 것 같은 밧줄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십일 절을 가볼까요? 왕궁 곳간 밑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 낡은 옷을 가져다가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려줬다는 것이죠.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보실까요? 밧줄이 없습니다. 근데 이 구덩이가 얼마나 깊었는지 그냥은 안 된다는 것이죠. 굉장히 긴 줄을 만들어야 됐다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십 명이라는 사람이 갔는데, 물론 이제 여기에는 뭐 왕궁 호위대도 있을 것이고 강경파들도 있었겠죠. 사실 몇몇 사람만 필요한데 삼십 명이 갔습니다. 그런 이 헝겊 낡은 옷을 내려주고는 예레미야를 끌어올렸습니다. 얼마나 깊었는지 이해가 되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알려줍니다. 핍박받은 성도들을 위해서 오히려 이방 내시인 에벳멜렉이 가서 변호해 주죠. 그리고는 살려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신앙의 위기를 겪을 때 힘과 위로를 주고 일어서게 만드는 믿음의 공동체가 있습니까? 낙심하고 정말 죽을 것 같은 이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구덩이에 갇혔을 때 누군가 나를 찾아와서 위로해주고 살려내주는 공동체가 있습니까? 그러면 그 교회는 건강한 공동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한번 볼까요? 나는 위기를 겪고 있는 성도에게 진정한 신앙의 위로와 힘을 북돋워 주는 사람입니까? 삶의 위기 가운데 있는 많은 성도들이 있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신앙의 위로를 힘을 북돋워줘서 살려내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에벳멜렉이 나서지 않았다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서서히 그곳에서 굶어 죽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다시 예레미야를 살려내시죠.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살려내시는 역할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믿지 않은 남편을, 아내를, 자녀들을, 믿지 않은 이웃들을 살려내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지만 삶의 구덩이에 갇혀서 나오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을 살려내는 역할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것이죠. 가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가을에 영혼을 살려내는 역할, 여러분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살려내서 그들이 그 갇혀있는 구덩이에 끌려내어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삶을 여러분을 통해서 만들어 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말씀대로 살고 행할 때 얼마나 강한 저항과 핍박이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믿음 하나 때문에 직장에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불이익을 받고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성경 속에 있는 인물들을 통해 힘을 얻고 용기를 내어 그 모든 상황을 반전시키는 하나님을 경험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핍박과 박해 중에 있는 삶의 구덩이에 깊이 빠져서 절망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 위로해주고 변호해주며 살려내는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게 하옵소서. 이 가을에 삶의 깊은 구덩이에 빠져 하나님 절망 속에 있는 많은 이들을 살려내어 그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험하고 이 시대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여 그들의 인생이 살아나는 역사를 만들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경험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의 남편들이, 아들들이, 딸들이 직장생활할 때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어려움을 겪을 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강인한 믿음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삶의 구덩이에 빠져있는 우리 이웃들이 있다면 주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들을 살려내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인생의 깊은 구덩이에 빠져 있다면 하나님 나를 끌어내 주시고 다시 한번 살려낼 수 있는, 살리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녀 인생 중에도 이런 깊은 구덩이에 빠졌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살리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서울로 심방을 가게 되는데요. 우리 박주하 성도님과 채희가 또 이 심방을 통해 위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많은 또 병중에 있는 성도들이 속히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른 다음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